여러분 이거 노스웨스트 스노우랩이 저거 스노우 랩이 우리 노우랩이 17이에요. 에, 아브랑 컴넛스. 얘네는 완전 브롤이 없네. 펠더, <람> <람> 펠더 가드 퍼스트, 펠더 가드 오, 퍼스트. 오야. 폴토, 폴토, 폴토. 오케이. 오세요. 받아 보세요. 색다다 보세 여러분 노스웨스트 레디? 웨이웨이 여러분 노스웨스트로 워킹 레디. 워킹. 워킹. 저스트 샬로스 3. 2. 나 없다지. 원 샬로스, 샬로스컴백컴백 오버돌 캐어, 본돌 캐어. 벌 오더 볼 거야. 목은 반성 받았어요. 저 없어요 컴백 컴백 스스 뉴블럭 타코님 월주 어디야 월주 어디야 나엔코님상스위스 뉴블럭 월주 어디라고? 엔드야 엔드 사우스 체크부터 해야 돼 골드 골드 여러분 이거 사우스위스트 레이트도 뚫을게요 정인은 저거 체크 좀 해줘 한명 가서 내가 가고 있어 내가 고 있어 얼조 왜 했는데 아 배인 아, 왔어. 발발백팔 돈 없어서. CCTV CCTV. 돌아왔어. c c t v 야디서리 체크. 17 17 17. 나고만고만해 2분 <laughs> 캐슬 2분 뚫렸고 복구라. 스터 우리 쪽웨스터 온다. 여기 여기 팽팽 팽 얘랑 먼저 싸우든가. 얘네 아, 웨스트 가는데. 아, 아 잠깐 우리 카이팅해야 레브랑 컴스업시스트 이거 우리 레인즈 밤스. 얘네 헤론이 있고. 헤론이 많다 얘네. 홀동. 헤론이 홀동. 많아요? 얼른 에브라 컴노스. 웨스트에 대기 죠뭐 헤론 왜 이렇게 많아? 헤론만 세 마리 봤어. 룰인가? 에이, 얼른, 얼드아 이거 우리 들어가면은 CCTV가 우리 뒷방 노리겠다. 이거 CCTV가 노스 웨스트로 좀 가. 웨스트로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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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이거 헤비메가올킬이스카 보고, 어, 올킬이스카 보고, 콩님이 와줘야 될 듯? 이거 저, 레인지가 많아. 아이시클이 지금 스카웃 보고 있긴 합니다. 아 그렇게 해주세요. 그럼 아이시클이 봐주세요. 에브리언컴 에이, 노스 웨스트로 갔어요. 일단에 CCTV는. 컴 노스 웨스트. 일단 마밤 썼던 거 주시는. 버마밤. 네. 올킬 그럼 내려줘. 있어요 지금. 여러 화마밤 아니야? 저거 콜러야 저게. 음식곱차 응응. 보스 했어요 우리. 아, 들온다 들어온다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로 여 사우스 이스트로. 아 이거. 컴 사우스 이스얘 시시 시 걸려있다 지금. 여러분 사우스 이스 워킹 워킹 워킹. 얘네 빠져나가네. 컴 사우스 이스컴 사우스. 여러분 사우스 초크 레디. 사우스 초크. 사우스 워킹 워킹 워킹. 초크 풀 얘네 턴한번더 돌아. 여러분, 사우스 나이스 나이스! 밤스커 e 나이스 씨발 i c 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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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컴 c e n i c 스 n 우스 e n i c 스 n 우스 e n i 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홀에 i 심 홀드 i c e nice, n i c 홀드 홀드. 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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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i c 홀 nice, n i c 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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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스 샬로 레홀 여러분 노 c e 샬로 c e nice, n i c 여러분 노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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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i c 네, 컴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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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우리 죽은 사람들 모으싸우는데 d p s 지 아, 아, 오케이. 웨이 노스 웨이. 여러분, 노스스케이퍼, 노스스케이퍼. 이제 초코 돌아왔다. 초코 돌아왔다. 얘네들 초코 준비다. 이제 시시랑 만났다 지금. 시시를 크노스시스 워킹 워킹. 이거 딜레이죠? 여러분, 노스시스다 같이 3, 2, 1. 노스시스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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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시스템. 나스두노스노스 I'm not s 로 y i n g s 스 We k 스 o w east, 노스 r do we know w 스 s t I'm not saying so. I'm not 스 a y i n 슬 so. I'm not saying so. I'm n o 언더 위로 마지막에 올라가는 거 같아요. 네, 여러분 노스로 오세요. 노스웨이. 아웃에 3명 봐주고 웨이 노스웨스 초커 레디? 오버더 초커 레디. 오버더 케어풀 프론트 파퍼션 레디. 코너 돌때 조심해요. 준비한다. 얘네 프론트. 여러분 웨스트 워킹. 네. 여러분 웨스트 샬로 3. 2 바로, 바로 올 거예요. 아, 조심해야 3. 돼. 여러분 웨스트 케어풀 얘네 스컬 마크 찍어 놨어요. 테리테리 나이스. 그거 계속 말아주면서 가요. 컴사우스스. 막 마... 백라인 마운터. 백라인 마운터. 우리 뒤쪽에 있을 것 같은데 CCTV 아닌가? 백라이 마우스터맨 다 이제. 워킹 워킹 모구가 우리 웨스트로 보내줘 남독 독 서브웨스트 웨스트로 여러분 웨스트 레디 웨스트 축 초... 웨스트, 웨스트, 그래. 초... 웨스트 이 워킹, 워킹 워킹 샬로 레디 샬로 쓰 보고 사세요 온다 온다 샬로 댐 샬로 댐 샬로 댐 샬로 댐 샬로 댐 샬로 댐네네네 진이랑 지금 아래 오케이 나이스 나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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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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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스즈 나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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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스즈 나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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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 컴백해 홀드 컴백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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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온이 도왔어요. 발 피온이 도왔어 여러분 컴사우스했어 에블런 컴사우스했어 에블런 컴 사우스. 여러분 파푸션 네덴 웨스트 워킹 파푸션 네덴 웨스트 워킹 파푸션 네덴 웨스트 워킹 여러분 컴사우스했어 에블런 컴사우스 사우스 웨스트로 그냥 포션 먹으면서 죽어요. 신발 쓰면서 웨이 웨이를 사우스 이스트에서 우리 바보님 누 있어요? 웨이 지 오케이 컴사우스했어 여러분 초크 편에서 웨이 홀드 고만 노스이스는 따라와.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레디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다 같이 three two one. 사우스 잼스잼 사우스 잼 여러분 디펜 디 디펜 디카운 디펜 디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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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디펜. 리즈 나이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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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두고 여러분 이럼 여러분 이 사우스 애 사우스 샬로 내려와 여기서 놀수 있어 사우스 웨스트 워킹 워킹 사우스 웨스트 사우스 웨스트 애브라함 사우스 스트 모고 밤아 여러분 모구랑 쟤네 섞이게야. 우리는 쭉 빠지자. 한번 빠져서 리그로부터 할게요. 컴서스에서 리페스 먼저. 모데이스트 모우 우리 쪽으로 온다. 원스피링. 레이피링. 레이피링. 그럼 컴스에서저 여기 있어요. 컴투핑. 땡길 수 있는 사람들 지켜주면서 모그야. 오케이 올라와요. 여러분 올라와요. 업데이랜 홀드 업데이랜 홀드 모 홀드. CCTV 우리 우리 따라 오는데 이거 모그랑 안 섞여 CCTV가. CCTV, 뭐야? CCTV 우리 따라 왔음. 짤러레디 웨 이거 사우스 이스 조심해. 아 시발 뭐고? 이거 랩인가 봐. 애브랑 폼 사우스. 사우스 이스로 온다. 포레버라인 네? 얘네가 그건가? 애브랑 폼 사우스. 이렇게 고 왔다. 셜로쳤다 한 번. 애가 폼 사우스. 우리 허리 짤을. 담이스. 폼 사우스 에스트 플리즈. 우리 꼬리 개길다. 그러니까 계속 당겨줘 나보고 왜 거기. 과전방지가 아직 도홀딩 있어. 거기 있는 상들. 펌폼 사우스 에스트. 이거 사우스로 돈다고 지금 애들. 우리 이스 이스 피오 피오니. CCTV 그거 해론밤 있어요? 아 이거 사우스로 오잖아. 여러분 폼 노스 이스트. 왜? 왜? 골도 골도 골도. 여러분 이스트로. 여러분 이스트로 가세요. LS 빨리 땡겨. 왜 이스트로? 이스트로. 디펜스 디펜스 쳤다. 여러분 이스트로 오세요. 그냥 이스트로 오세요. 펌프 사우스 시스트 여기 통과해야 돼. 여러분 통과해야 돼. 이거 캠프 통과할게요. 펌프 사우스 시스트. 펌프 사우스 시스트 여기 앞하. 빨리 통과해야 돼. 알려야 돼. SW SW 들어오는 거 스비시예요. 네, 펌프 사우스 시스트. 펌프 사우스 시스트. 펌프 사우스. 에브리원 펌프 사우스. 에브리원 스프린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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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린트. 오스키 박아 가라 뛰면서 오세요. 빨리. 오스키퍼좀 깔아줘. 핑스머리스위머리 여러분 넘어오세요. 모고 노스웨스트. 우리 꼬리 길어요. 그럼요. 스위머리에 우리 있긴다 말이야. 아 꼬리 길어. 마운트탑에 얘네 랩이야. 우리 풀 푸시한다. 둘이서 같이 씨발. 옴노시스트. 옴노스트스위머리 쪽으로 붙는다. 핑스위머이. 모고 이럴 붙어노시스트노시스트 리갸. 리갸 스트 이거 뒤에 못한 사람들